독립유공자로 서훈을 받은 일본인은 두 명뿐입니다. 일본 법정에서 우리 독립운동가를 변호한 후세 다쓰지 변호사, 그리고 문경 출신 독립운동가 박열의 아내로 일왕을 암살하려다 붙잡힌 가네코 후미코가 그 주인공인데요. 후미코의 유해가 안장된 문경에서는 서거 백 주년이 되는 내년에 맞춰 여러 행사를 준비 중입니다.
이천십칠 년 개봉한 영화 박열. 일왕을 암살하려던 박열의 동지이자 아내였던 가네코 후미코의 극적인 인생사가 화제가 되면서 이백삼십만 명의 관객이 몰렸습니다. 후미코 역을 맡아 그해 여우주연상을 석권한 배우 최희서 씨는 문경에서 열린 후미코 추도식을 찾기도 했습니다.
혹시 적막한 나의 마음을 채워주고 싶은 생각이 들거든 새싹을 피워 올리고 있는 상록수 한 가지를 내 묘석 앞에 산뜻하게 놓아주세요.
국적과 국격을 뛰어넘어 일제에 맞섰던 가네코 후미코. 국내 단 둘뿐인 일본인 독립 유공자. 그녀의 서거 백 주년이 내년으로 다가오면서 한일 양쪽에서 추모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그녀가 칠 년을 보내며 식민지 조선과의 연대감을 키운 지금의 세종시 부강면에선 그녀의 소학교 학적부가 발굴됐고 일본의 후미코 연구자들도 박열 기념관을 연이어 찾고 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보여준 그 발언들을 토대로 후미코의 뭐 사상, 뭐 독립운동도 그렇고 또 더 넓은 범위에서 인류 보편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